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교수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바로 플리토인데요. 오랫동안 이 통번역 솔루션에 매진해왔던 우리 플리토가 드디어 AI 시대의 진가를 발휘합니다. AI 시대를 열게 된 LLM의 학습에 있어서 이 언어의 장벽은 약점이자 동시에 무기가 될 수 있죠. 특히 한국의 이 위상이 올라가면서 보다 많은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동시 통번역부터 AI 학습까지 고품질의 한국어 데이터와 translation으로 최고의 몸값을 맞이하게 된 플리토가 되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 플리토는 데이터 독점력 기반의 AI 통역 솔루션을 확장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단순한 데이터 판매를 넘어 B2C의 구독으로 이어지고 있죠. 현재 AI 시대의 최대 자원은 뭐가 될까요? 바로 언어 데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언어 데이터 시장을 선도하는 플리토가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러브콜을 받는 건 당연하고요. 분기 최대 실적을 경신했는데요. 자, 이것은 독보적인 데이터 수집 역량과 고수익 사업 모델의 결합으로 수익성 개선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플리토는 지난 2012년 설립이 되면서 인공지능 학습용 언어 데이터 구축과 AI 기반의 언어 서비스 개발 등 다양한 언어 데이터 기술을 고도화하고 있는데요. 현재 전 세계 173개국 1,400만 명 이상의 사용자를 확보한 자체 번역 플랫폼을 갖고 있죠. 자, 이 번역 플랫폼이라고 하는 것은 한국어뿐이 아니라 텍스트와 음성, 이미지 등 다양한 형태의 다국어 데이터를 대규모로 수집, 가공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과정에서 AI 번역과 집단지성 번역, 1대1 전문 번역까지 다층적인 번역 서비스를 활용해 데이터의 양적 성장뿐 아니라 질적인 완성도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당장 최근에는 국내 대표 커피 행사에 AI 통번역 최대 42개 언어를 기록을 합니다. 통번역이 필요한 모든 세션에 AI 동시 통역 솔루션인 Live Translation을 제공하면서 국내외 참가자들은 연사들의 영어와 일본어, 한국어 발표를 개인 디바이스 또는 메인 스크린 등을 통해서 최대 42개 언어로 원활하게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기간에 열렸던 서울 카페쇼에서도 글로벌 소통을 지원했고요. 이번 AI 가이드는 한국관광공사가 주관한 인공지능 기반의 관광혁신 실증 사업을 통해 개발된 것으로 플리토는 해당 사업 유망기업으로 선정이 되면서 AI 통번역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AI 의료만큼 이 AI 통번역 시장도 엄청난 성장을 이루고 있는데요. 자, 관련 산업 전망과 우리 플리토 어떠한 위치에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영상 짚어볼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일반 데이터가 아닌 번역 데이터입니다. AI 시대의 이 가치와 시장 전망을 살펴보실 텐데요. AI 시대의 번역 데이터는 AI 번역 기술의 고도화를 위한 필수 불가결한 핵심 자산이 됩니다. 데이터의 양과 질이 AI 번역의 정확성과 유창성을 좌우하는 결정적인 요소이죠. 결국 이 방대한 양의 고품질 언어 데이터는 AI 시스템의 학습과 성능 향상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신경망 기계 번역인 NMT와 대규모 언어 모델 LLM은 방대한 dataset으로 언어 패턴과 문맥 이해를 학습하게 되죠. AI 기술이 발전할수록 번역 데이터의 중요성은 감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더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과 같이 세계화 또 디지털 컨텐츠 자산에 폭발적으로 확산한다면 이 언어 서비스 전반에 대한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게 됩니다. 자, 글로벌 빅테크들이 하나같이 우리 플리토의 러브콜을 보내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AI 성능 향상의 핵심 동력이 되는데요. 인공신경망 기계 번역 모델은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며 지속적인 데이터 학습으로 성능이 향상이 됩니다. 이 번역 데이터야말로 AI 모델의 학습 과정에서 언어 간 패턴을 인식하는 기반이 되는 거고요. 자, 그동안 번역가들의 개개인 능력에 의존했던 통번역 서비스가 균일한 고품질이 보장이 되는 건데요. 아직까지는 문화적 뉘앙스, 유머, 특정 전문 용어 등 미묘한 의미 파악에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 인간 번역가의 손길을 거쳐 정제된 고품질 데이터가 AI의 한계를 극복하는 필수 요소가 되면서 집단지성부터 전문가의 1대1 번역까지 전문 분야에 특화된 경쟁력도 확보하고 있는데요. 의료와 법률, 금융, 과학기술 등 전문 영역에 특화된 고품질 데이터야말로 AI 번역 시스템의 정확성과 신뢰성을 담보해주죠. 특히 특정 분야의 데이터는 해당 분야에서의 AI 경쟁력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이렇게 전문 용어와 표현에 대한 정확한 번역을 위해 분야별로 특화된 데이터 구축이 필수라고 하죠. 자, 이러한 번역 데이터의 가치는요, 새로운 비즈니스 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자, 언어 데이터는 그 자체만으로도 중요한 상업적인 가치를 지니는데요. 많은 양의 언어 데이터를 축적한 기업은 이를 필요로 하는 다른 IT 기업이나 연구기관에 새로운 수익 창출을 할 수 있고요. 특히 플리토와 같은 기업은 AI 시대가 도래한 만큼 언어 데이터의 중요성이 높아지면서 156%라는 성장 신화를 기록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특정 산업이나 분야에 특화된 번역 데이터야말로 보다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가 있고요. 자, 다음은 사회 인프라로서의 중요성이라 하겠습니다. 재난정보 제공 등의 공공서비스 영역에서 언어 장벽 없는 소통을 위해 AI 번역 솔루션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실시간 번역 서비스는 여행과 비즈니스 미팅 등 다양한 일상생활과 업무 환경에 적용이 되면서 필수 요소로 자리 잡고 있죠. 언어 장벽 없이 다양한 국적의 사람과 대화를 할 수 있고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자, 앞으로 미래에는 어떨까요? 데이터의 양적, 질적 수준이 번역 기술의 미래와 경쟁력을 결정짓는다고 했죠. AI 산업의 경쟁력은 이제 모델의 크기가 아니라 언어 데이터 인프라의 정교함에서 결정된다고 합니다. 고품질의 특화된 언어 데이터야말로 거대한 AI 번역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는 핵심 요소이고요. AI가 발전할수록 번역 데이터의 중요성은 더욱더 부각이 되는 것입니다. 자, 글로벌 AI 번역 시장의 규모를 한번 보죠. 지난 2023년 기준에 약 18억 8천만 달러에서 35억 4천만 달러 규모로 집계가 되는데요. 연평균 성장률은 17에서 25%까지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세계화 다국어 소통 필요성의 증가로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 AI 기술 발전으로 번역 품질이 지속적인 향상을 보이고 있는 거죠. 자, 2030년은 어떨까요? 시장 규모는 100억 달러 이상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체 언어 서비스 시장 또한 꾸준하게 성장을 전망하고 있고요. 산업별 특화된 솔루션에 대한 요구가 늘어나면서 실시간 번역 서비스의 대중화로 시장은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죠. 자, 이 중 사람이 아닌 기계 번역 시장도 같이 성장하고 있는데요. 지난 2025년 22억 8천만 달러에서 2035년엔 112억 4천만 달러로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역시 연평균 성장률은 약 17.3%의 고속 성장이고요. 전문 분야별 특화된 번역 수요가 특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전통적 번역 시장과는 역의 관계가 아닌 상호 보완적인 성장을 하는데요. AI가 기존 시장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전체의 파이가 확대되고 있다는 겁니다. 인간 번역가와 AI의 협업 모델이 증가하기 때문이고요. 자, 다음은 국내 AI 번역 시장을 보겠습니다. 2024년 1억 달러에서 2033년 4억 달러 규모로 성장이 예상되는데요. 연평균 성장률은 14.8%의 견조한 성장세를 보이고 국내 AI 기업들의 번역 기술 경쟁력이 강화되면서 특화 분야 번역 솔루션 개발이 가속화되고 있죠. 자, 여기엔 특히 K 콘텐츠의 글로벌 인기로 번역 수요가 급증을 합니다. 웹소설, 웹툰, K-드라마, K-팝 등의 컨텐츠가 다양화됐고 문화적인 뉘앙스를 살린 고품질 번역의 필요성도 증가하고 있죠. 실시간 자막과 다국어 지원 서비스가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AI 번역 시장의 주요 성장 동력을 살펴보실 텐데요. 이러한 모멘텀을 납득을 하셔야 좀 더 확신을 갖고 투자를 하실 수가 있죠. 자, 먼저 세계화 그리고 다국어 소통의 필요성입니다. 글로벌 비즈니스 환경에서 언어 장벽 없는 소통의 중요성은 말할 필요가 없고요. 활발해진 국제 행사와 컨퍼런스의 실시간 번역이 증가하고 있죠. 관광과 여행 산업에 있어서도 다국어 지원 서비스는 늘어만 갑니다. 자, 다음은 AI 기술의 발전이죠. 자연어 처리인 NLP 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을 했고요. 신경망 기계 번역인 NMT도 품질이 많이 향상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LLM의 문맥 이해 능력이 강화되면서 딥러닝 기반의 음성 인식과 합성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죠. 자, 이제는 단순히 여행용이 아닙니다. 산업별 특화 솔루션 수요가 폭증을 하는데요. 전문 용어와 업계 특화 표현에 대한 정확한 번역이 요구되는 거죠. 자, 이제는 외국의 관광이나 무역 같은 일상이 아닌 법적인 공방도 통번역 솔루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산업별 특화 dataset 구축의 중요성이 부각이 되고 맞춤형 AI 번역 엔진 개발 트렌드가 확산이 되고 있죠. 자, 이렇게 AI 시대의 번역 데이터와 이 시장은 더욱더 가파른 성장이 예상이 되는데요. 글로벌 번역 시장은 연평균 17에서 25%의 고성장을 이루고 국내 시장 또한 K 컨텐츠의 확산에 힘입어 연평균 14.8%의 성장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플리토 어떠한 메리트를 갖고 있는지 살펴볼 테니까요. 영상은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그 전에 실제 매매를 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매매를 하시다 보면 내가 정보를 얻고 거기에 대한 확신을 가지면서 실제 매매가 이루어지는 타이밍까지 갭이 존재하는데요. 너무 빠른 매매를 하게 되면 장기간 횡보 구간에 갇혀서 기회비용을 날려버리는 경우가 있고, 또 뒤늦은 매수로는 거꾸로 된 매매로 상승 종목에서도 손실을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잘못하면 얄미운 세력들만 배를 불려주죠. 자, 그래서 이 부분 이 최교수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 대응을 함께 하실 수가 있는데요. 특히 생업에 바쁘시고 정보를 얻기 힘든 개인 투자자분들이라면 이 알람만 맞춰놓으셔도 타이밍 놓치는 일이 적어지게 됩니다. 자, 특히 오랫동안 손실 구간에 갇혀 계셨다면 타이밍에 상관없이 일정 패턴에 자신만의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것도 커다란 메리트가 있죠. 자, 지금부터 영상 조금만 더 집중해서 봐주시면 분명히 큰 도움 될 거라고 약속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HJ중공업입니다. 7월달 저점부터 400%가 넘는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요. 지금은 급등 시세를 분출하고 조정 구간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이 주봉으로 보시면 세력의 매집과 함께 변동성이 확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지난 8월부터 9월 초까지 이 엄청난 시세를 위해서 세력들은 이때부터 준비를 하는 거죠. 최교수 역시 이때부터 영상을 올리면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못 믿으실까봐 당시 영상 짧게 보여드릴 테니까 잠깐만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영상에서 4월 8일 명품 강의 최 교수가 확인이 되십니다.
크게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면 역배열 상태로 조정 기간이 길어집니다. 자, 대신에 1차 목표가로는 이전 역사적 고점인 이 9,000원에서 만원 밴드를 제시해드리는데요. 자, 이 부분은 당연히 최종 목표가가 아니기 때문에 실망하지 마시고요. 다만 이러한 고점대에서는 이 매물로 인한 노이즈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혼자서 잘못 대응하시면 오히려 손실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최교수 소통방에서 상위 1% 트레이더와 함께 실시간 대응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죠.
자, 당시 4월 8일 영상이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날 저가가 5,830원으로 6,000원이 채 되지 않는 가격이었죠. 이후 주가가 급등을 하는 동안에도 많은 분들의 수익률이 천차만별이었습니다. 오히려 손실을 보는 분도 계셨죠. 자, 이렇게 최교수의 무료 정보방에서 HJ중공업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8월 13일 HJ중공업이 보이시고 날짜가 눌러지죠. 자, 이후 8월 29일과 9월 1일 엄청난 장대봉이 나올 때마다 놓치지 않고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9월 5일날 올려드렸던 한라캐스트는 이후 80%의 상승이 났고요. 9월 10일 최교수가 올려드렸던 프로티나 역시 이후 100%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문제는 말이죠. 원래 생업에 바쁘신 개인 투자자분들이 영상만으로 수익을 내시기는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죠. 그만큼 생업에 바쁘시기 때문에 실제로 수익이 나는 타이밍을 놓치기가 쉽다는 겁니다. 실제 매수도 매수지만 이 조정 구간에 일부라도 수익을 만들어야 되는 매도는 더욱더 어려운 거죠. 자, 이런 부분 함께 해드리고 어떻게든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이 최교수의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최교수의 무료 정보방 꼭 들어오셔야 될 이유가 있는데요. 제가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 무엇을 해드리고 있습니까? 하루도 빠지지 않고 시장 상황에 딱 맞는 급등주를 매일 세 종목씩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텔레그램을 보시면 11월 28일 이렇게 날짜가 눌러지고요. 마우스로 드래그도 되고 스크롤도 되기 때문에 이것이 실제 텔레그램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오전 8시 41분에 SPG를 보내드렸고요. 오전 8시 42분에 DIC를, 마지막으로 오전 8시 46분 한국 PIN까지 세 종목 모두 급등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러한 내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서 봐주시면 시가매매 공략에 대한 자신감이 붙으실 겁니다. 자, 최교수의 시가매매 공략주 첫 번째 종목은 SPG였는데요. 장 시작 전 매수 알람에 우왕좌왕 놀라실까봐 이렇게 재료에 대한 요약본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죠. 자, 굴지의 액추에이터 회사가 휴머노이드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 결과는요, 시장이 먼저 환호를 보냈는데요. 자, 오늘 시가매매 함께 하셨던 분들은 2.9% 출발, 고점이 18.72%로 15%의 높은 변동 수익이 가능하셨던 첫 번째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장 시작 전 관심 종목은 바로 DIC인데요. 전기차 변속기 국내 1위 기업으로 테슬라 옵티머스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까지 정밀 감속기 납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죠. 자, 오늘 DIC 함께 하셨던 분들은 시가 0.27%의 출발, 고점이 13.13%로 12%대 변동 수익이 가능하셨던 두 번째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시가매매 공략주 마지막 종목은 한국 PIM이었죠. 실제 이 종목 함께 하셨던 분들은 시가 2.38%의 고점이 상한가에 근접한 28.2%로 무려 25%의 수익이 가능했던 최교수 시가매매 공략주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가매매 공략주는요, 추세매매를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특히 거꾸로 된 매수매도로 손실 구간에 갇혀 계신 분들이 아침 장 시작 후 매수를 하고 장중 수익을 보시면 자율적으로 매도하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당장 이 종목 고점이 12시 반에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이후 컴퓨터 끄시고 볼일 보러 나가셔도 오후장 주말에 대한 걱정이 없죠. 실제 한국 PIM은 저희 압구정주식연구소 채널에서 한국 PIM 주가 전망 바로 어제 이 최 교수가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영상을 보셨던 분들도 이 생업에 바쁘시고 정보를 얻기 힘든 상황 속에서 실제 수익과 연관된 타이밍을 잡아나간다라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일이죠. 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선택은 언제나 자유입니다. 이 수익이 간절하고 또 오랫동안 이 손실 구간에 자괴감을 갖고 계셨다면 이 최 교수의 무료 정보방에서 너무나 편하게 타이밍 걱정 없이 함께 하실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 영상 후반부에는 이 상단에 강력 히든주도 살짝 오픈해드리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호재가 겹겹이 쌓여있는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인데요. 시가총액이 워낙 작은 스몰 캡 종목으로 가격에 대한 왜곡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얄미운 세력들만 배를 불려줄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선착순으로 열람이 가능하시니까요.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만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무척 간단한데요. 최교수 무료 정보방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지금 보이시는 요 화살표 따라 영상 하단 댓글란에 바로 요렇게 생긴 링크가 있습니다. 이 부분 클릭하시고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계속 영상에 집중을 해주시고요. 2초면 충분하죠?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플리토는 번역 플랫폼에서 AI 언어 데이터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집단 지성 기반 번역 서비스에서 기술 기반으로 변신을 했는데요. 처음 2012년 설립 초기에는 집단지성 기반의 번역 서비스를 제공했고요. 이것은 사용자 참여형 번역으로 기존의 자동 번역기보다 정확한 번역을 제공했습니다. 자, 현재는 AI 학습용 언어 데이터를 구축하고 전문 번역 플랫폼을 운영하는데요. 인공지능 기반의 통번역 솔루션까지 포트폴리오가 확장이 됐죠. 플리토의 기술 경쟁력을 보시겠습니다. 전문화된 연구개발 조직이 있는데요. 전체 인력 중 38.4%가 연구개발 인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CTO, CDO, CSO 체계로 분리된 전문화된 조직이 구성이 되어 있고 각 분야별 전문성 강화를 통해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죠. 자, 다음은 AI 데이터 구축과 자연어 처리 모델인데요. 방대한 언어 데이터를 수집 및 정제 기술을 보유하면서 이 자연어 처리 모델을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언어에 대한 데이터 구축 역량을 갖고 AI 모델 학습을 위한 고품질 데이터를 제공하죠. 통번역 엔진 성능도 향상시키고 있는데요. 자체 개발 번역 엔진의 기술력을 확보하면서 통계적인 기계 번역과 언어학적 규칙의 하이브리드 방식을 적용합니다. 실시간 번역 기술의 지속적인 개선으로 이 다국어 지원과 문화적 맥락에 대한 이해 향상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플리토의 주요 사업 영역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판매가 있는데요. 글로벌 AI 기업 대상의 언어 데이터를 공급하고 있죠. 여기에 연구기관에 맞춤형 데이터를 제공하고 언어의 다양성과 품질 경쟁력으로 안정적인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플랫폼 서비스인데요. 집단 지성을 활용한 이용자 참여형 번역이 됩니다. 여기에 플러스로 전문가 번역 서비스가 첨가되고요. 컨텐츠 전문 번역과 글로벌 사용자 기반을 확보하고 있죠. 다음은 AI 솔루션입니다. 자체 개발한 번역 엔진으로 다국어 통번역 서비스를 하는데요. 글로벌 이벤트 등을 지원하면서 정부 기관에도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 AI 기업들은 이 한국어를 학습시키기 위한 가장 질 좋고 방대한 언어 데이터를 갖고 있는 플리토를 놓칠 수가 없죠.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텐센트, 네이버, 카카오까지 글로벌 기업들과 협업을 하면서 AI 모델 개발에 필요한 학습 데이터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성장세를 보이는 핵심 사업 영역이라고 할 수 있죠. 플리토는 언어의 다양성과 품질의 경쟁력을 갖고 있는데요. 표준어뿐 아니라 방언에 대한 데이터도 확보가 돼 있고 집단 지성을 통한 고품질 언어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정제된 언어 빅데이터로 AI 학습 효율성이 향상이 되고요. 자, 플랫폼 서비스는 초기 번역 플랫폼이 사업 모델의 기반이었죠. 여기엔 이용자 번역과 전문가 번역 서비스를 제공하고 컨텐츠 전문 번역 서비스로 확장이 됐습니다. 당장 급한 번역부터 전문 컨텐츠까지 커버가 되는데요. 현재는 글로벌 사용자 기반이 확보가 된 상태입니다. 다양한 형태의 번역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사용자 친화적인 플랫폼 구조를 구축했고 이 높은 플랫폼의 사용성으로 경쟁력이 확보되고 있죠. 자, 플리토는 설립 7년 만에 상장에 성공을 했는데요. 사업 모델 기반의 특례 상장 제도를 활용했습니다. 초기엔 실적 부진과 적자가 지속됐지만 지난 2024년부터 실적이 크게 개선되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요. 1분기 2억 원, 2분기 24억 원, 3분기 28억 원으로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를 했습니다. 자, 이는 AI 시대가 본격적으로 개화하면서 번역 데이터 수요 증가와 실시간 번역 기술의 발전이 주요 원인으로 분석이 되고 있죠. 자, 플리토는 지난 10월에 개최됐던 APEC CEO Summit Future Tech Forum AI의 AI 통역 기술을 공식 지원했습니다. 지난 9월에는 부산국제영화제 포럼비프에 AI 동시통역 솔루션을 최초로 제공을 했고요. 이 밖에도 대만의 국제 컨퍼런스를 비롯해 뉴욕의 한인 스타트업 행사와 애플 생태계 행사까지 2년 연속으로 AI 동시통역을 제공하면서 기술의 안정성과 품질을 인정받게 됐죠. 자, 지난 10월에는 초개인화 AI Chat Translation 베타를 출시합니다. 온라인 미팅에 특화된 B2C AI 통번역 솔루션이고요. 플리토 창립 이래 개인 고객 대상의 첫 AI 통번역 솔루션으로 단순한 실시간 번역기를 넘어서 사용자의 업무 맥락과 전문성을 이해하는 초개인화 기능을 핵심 경쟁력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최고의 차별점은 사용자가 직접 AI 모델의 데이터를 학습시킬 수 있다는 점이죠. 여기에 자신의 업무 문서나 학술 논문, 전문 자료까지 고유 콘텐츠를 업로드할 수 있는데요. AI는 이 데이터를 학습해서 개인적인 말투와 전문 용어, 특정 분야의 문맥을 완벽하게 이해하게 됩니다. 이 과정이 지날수록 번역은 고도화되면서 정확도가 비약적으로 향상이 되는데요. 그만큼 전문적인 내용이 오가는 글로벌 미팅에서도 사람이 하는 동시 통역에 버금가는 품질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죠. 플리토의 가장 강력한 모멘텀은 바로 이 독점적인 데이터 파이프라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저자원 언어라고 하는데요. AI 시장이 성숙할수록 학습을 위해서는 범용 데이터가 아닌 특정 언어, 도메인, 고품질 데이터에 대한 수요가 높아질 수밖에 없죠. 플리토는 이 니즈를 충족시키면서 글로벌 빅테크의 핵심 공급사로 지위를 공고히 하는데요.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도 쉽게 확보할 수 없는 아프리카어나 동남아 소수 언어까지 이 희소성이 높은 저자원 언어 데이터를 플리토의 집단지성 플랫폼으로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이 독보적인 가치입니다. 그만큼 AI 모델의 글로벌 확장과 더불어 언어의 불균형 해소에 필수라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플리토는 AI 학습용 데이터를 판매하는 기업으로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오픈AI와 같은 글로벌 빅테크들과 경쟁을 하는 게 아니죠. 오히려 이들이 플리토의 주요 고객사가 되는데요. 플리토는 올해 3분기 잠정 실적을 통해 창사 이래 최대 규모 매출과 영업이익을 기록합니다. 3분기 매출액은 118억 원으로 전년 대비 약 71%가 증가를 했고 분기 매출 100억 원을 최초로 넘어섰습니다. 영업이익은 28억 원으로 전년 대비 약 130.9% 급증을 했고요. 현재 5개 분기 연속 흑자 달성으로 고마진 AI 학습용 데이터 판매 사업이 성장을 이끌어낸 견인차 역할을 했죠. 자, 이렇게 AI 시장이 성장할수록 글로벌 빅테크들의 희소한 저자원 언어를 공급하고 또 고부가가치의 언어조합 데이터 공급까지 구조적인 성장이 이뤄지고 있는 플리토인데요. 자, 이렇게 코로나 시기 AI가 처음 시장에 나오면서 기대감으로 상승했던 플리토는 이제 본격적인 실적과 함께 최고점 19,410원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5년에 걸친 박스권을 뚫게 되면서 본격적인 상승의 초입 구간이라고 하겠는데요. 다만 아직까지 시장의 변동성과 AI 거품론이 병존하면서 좀 더 세밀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것뿐이죠. 자, 이제 그 힘들고 지난한 작업을 혼자서 하지 마시고요. 이 최 교수와 함께 하시자는 얘기인데요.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영상 하단 댓글란에 바로 이렇게 생긴 최교수 무료정보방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이 시가매매 공략주는 강력 추천해드렸죠. 시장 상황에 딱 맞는 엄선된 종목들을 장 시작 전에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타이밍 걱정할 필요 없이 시가매매 함께 하시면서 더 편안하고 여유 있는 투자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무료 정보방이 있기 때문에 미리 들어오셔서 실제로 따라할 수 있는지 꼼꼼히 한번 따져보시고요. 자, 시청자분들의 선택은 언제나 자유라고 그랬죠. 정말로 필요하신 분들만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히 이제 강력 히든주 예고드린 대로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신 시청자분들 위해 살짝 내용 공개하니까요. 미리미리 선점하셔서 즐겁고 여유 있는 그런 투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예고드렸던 강력 히든 종목 살짝 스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작년 12월 저점 대비 500%의 폭등을 했던 하이젠 R&M을 기억하실 겁니다. 저희 100% 무료 급등주에서도 하이젠 R&M을 검색해보시면 이렇게 지난 11월부터 계속해서 추천해드렸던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당시 강력한 재료와 함께 매집이 확인이 되면서 장단기 이평의 수렴과 함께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종목이죠. 자, 이렇게 실제 차트를 확인해서 보시면 12월 17일 고점이 10,000원이었던 게 확인이 되고요. 자, 이렇게 매수에 동참하셨던 분들은 제가 늘 강조하는 이 파란색 급등 라인을 벗어나면서 여유있게 최소 400% 고점에서 500%까지 큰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던 하이젠 R&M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력 히든주는 로봇용 고정밀 감속기를 세계 최초의 원천 기술을 보유한 곳인데요. 현재 전 세계 자금이 AI로 몰려들면서 투자금 회수가 가능한 exit 창구로 휴머노이드가 낙점이 된 것입니다. 앞으로 엄청난 양의 액추에이터 또 이 감속기가 필요하게 됐는데요. 자, 문제는 대부분이 일본이 원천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걸림돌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자, 하지만 총 17개의 관련 특허를 등록하고 현재 NDA 상태에서 노출이 불가능하지만 대기업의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양산화 준비가 완료가 돼서 capa 확장 뉴스만 나온다면 주가는 날아갈 수밖에 없죠. 자, 이에 이미 글로벌 헤지펀드에서 접촉을 했고 지분 투자 후에 나스닥 상장까지 가능한 곳입니다. 시가총액의 3배가 넘는 금액이 투자 의향서로 제출이 됐고요. 자, 현재 이 강력 히든주의 차트를 보시면 장기간 이 세력들의 매집이 완료가 된 상태이고요. 차트가 수렴한 데에서 본격적인 급등이 임박한 곳입니다. 자, 이제 진짜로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영상 잠깐 멈춰두시고요. 영상 하단에 이렇게 생긴 최교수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입장하실 때 오늘 보신 종목들 중 실시간 대응 원하시는 관심 종목뿐만 아니라 이 강력 히든주까지 원하시는 모든 것을 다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매일 아침 드리는 이 100% 무료 급등주, 이 꾸준하게 수익이 쌓이다 보면 가장 빠르게 이 손실 복구하시고 이 수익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일주일만 따라해 보셔도 상한가 부럽지가 않은데요. 이 생업에 바쁘셔서 이마저도 힘드신 분들 어떻게든 또 하드 캐리 가야죠. 이 강력 히든주 다들 이해하시겠지만 많은 분들이 함께하진 못합니다. 재료가 오픈된 순간 주가가 급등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선착순 300분만 모시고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선점들 하셔서 큰 수익들 가져가시기 바랍니다.